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함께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일 장, 삼백칠십일 장입니다. 구주여 광풍이 불어 큰 물결이 일어나 온 산을이 어둠에 쌓여 피할 곳을 모르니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깊은 바다에 빠지게 된 때 주무시려 합니까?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 배 뒤엎어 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구주여 떨리는 내 맘 저 풍랑과 같아서 늘 불안에 쌓여서 사니 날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풍파가 나를 삼키려 합니다. 지금 주께 된 날 돌아보사 곧 구원해 주소서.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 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사나운 광풍이 자고 큰 물결이 그치니 그 잔잔한 바다와 같이 내 마음이 편하다. 구주여 늘 함께 계셔 떠나지 마소서. 복된 항구에 즐거이 가서 그 언덕에 쉬리라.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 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월의 마지막 날, 광풍과 같았던 구월의 그 시간들을 뒤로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며 마지막 시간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가을에 우리가 더욱더 기도가 깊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열매가 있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숙한 미소가 우리 가운데 드리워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늘 깨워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들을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있는 자는 더 받아 누리게 된다고 하셨사오니 영적인 부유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힘을 주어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은 등불과 등경의 위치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등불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계시요, 그 말씀을 받고 신앙의 열매를 나타내는 삶의 모습인 거죠. 여러분, 그 등불은 켰으면 덮어놓는 일이 아니라 등불을 켜놓고 그릇으로 덮는 것은 불이 꺼 있을 때 덮는 거죠. 불을 켜놓으면 그릇은 덮는 게 아니라 그릇은 벗겨야 됩니다. 그리고 평상 위에 올려놓는 거죠. 옛날에 호롱불 할 때 이 덮어놨어요. 맨 밑에 어디 구석에다 놨어요. 근데 불을 켜면 이젠 등경 위에 올려놓는 겁니다. 말씀을 받은 자는 이 땅을 비추는 사명이 있는 사람인 거죠. 나의 삶의 실천을 통하여 빛을 비출 사명. 그 빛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고 내 삶을 통하여 신앙의 열매를 비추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비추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왔으나 사람들이 많아서 가까이 하지 못했는데, 이제 나중에 가고 나서 보니까 아, 예수님 가족들이 왔었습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그런 말 하는 거예요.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이냐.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 피부친 나의 형제들 제일 가까워요. 나의 부모 제일 가까워요. 근데 영적으로 다르면요, 진짜 나하고 함께한 그 귀한 마음은 있는데 불구하고 내 형제 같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그들이 진짜 내 형제구나, 진짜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구나, 그걸 함께 나눌 수 있어요. 명절이 다가오면 제 친구 목사가 한 말이 저는 가슴에 떠올라요. 이 친구의 동생이 광주에 사는데 신앙생활을 아주 잘했었거든요. 근데 신천지 이단에 빠졌어요. 명절만 되면 이 친구는 마음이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왜? 내 동생이 옛날에 나하고 같이 시골교회 다니면서 그렇게 열심히고 은혜가 있었고 좋았는데 신천지 이단에 빠져갖고는 이제는 명절날 되는데, 아, 형이 목사님이고 같이 예배도 드리고 했던 이 좋은 영적인 교환 가정의 이 가풍들이 다 깨진 거예요.
여러분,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지 않으면 이 이질감이 있어요. 하나 되지 못하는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지만 또 하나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함께 가진 성도의 공동체가 오히려 가족보다도 더 귀한 모습이다. 날 위하여 기도하고 있고 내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영적인 가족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은 바람과 물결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소개되어 있어요. 갈릴리 호수를 바다라고도 하고 호수라고도 하죠. 아니 목사님, 바다면 바다지 왜 바다라고도 하고 호수라고도 해요? 성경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당시에 사람들은 갈릴리 호수를 바다라고 부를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다를 못 본 사람들은 그것이 바다처럼 너무 넓기 때문에 바다 같은 호수라고 여겨졌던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 호수가 워낙 큰데 광풍이까지 불어서 파도처럼 이렇게 호수가 크다 보니까 파도처럼 부는 거예요. 그 옆에 헬몬산에서 이 이천팔백 미터나 되는 헬몬산에서 바람이 불어오는데 새벽이면 돌풍이 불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돌풍은 많은 어부들이 물고기를 잡다가 막 하는 사람들이 죽어갔던 이유가 거기 있어요. 갈릴리 호수는 언제나 낮에는 잔잔한 것 같은 호수니까 잔잔하죠. 그런데 바다같이 돌풍이 불어서 양 여지없이 그 모든 배를 파손시키고 그, 그 슬픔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밤에 호수를 건너서 저편으로 가자고 가는데 예수님이 함께 있는 그 배에 광풍이 불어닥쳐서 호수에 내리치는데 물이 그 배에 차오르는 거예요. 인생에 언제나 예기치 않은 상황에 광풍이 불어닥칩니다. 그 광풍은 전혀 누구도 전혀 생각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이 흔들리고 중심을 잡을 수 없고 이제는 끝났구나 절망과 위기를 느끼는 그 순간이 우리 가운데 와요. 그 순간이 우리에게는 너무 큰 두려움이어서 제자들이 오늘 말씀 보니까 이십사 절에 예수님을 깨우면서 이야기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죽겠나이다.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으면 예수님을 깨우면서 우린 죽겠습니다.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하고 당황했을까요?
성경의 표현들 보면 두려워하지 마라 하는 표현들이 많은데, 염려하지 마라 하는 표현들이 많은데, 제가 다 씌워보진 않았는데 주석학자들이 그런 말을 해요. 삼백육십육 번이 있다. 삼백육십오 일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인데 매 하루하루 살면서 염려할 것들, 두려워할 것들이 많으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매일매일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있지만 또 하나는 더 예상, 예상 못했던 그 광풍의 시간의 그 두려움. 우리 교회에서도 지금 광풍을 만난 성도들이 있죠. 그때 그 두려움은 인간을 한없이 무력하게 만듭니다. 내가 이거밖에 안 됐을까? 이거밖에 안 되는 인식을, 자기 삶의 인식을 새롭게 갖게 되죠. 또 하나는요, 내가 의존적인 존재구나. 내 힘으로는 할 수 없구나. 이 절망과 낙심이 우리 가운데 찾아와요. 근데 광풍 그것만 바라보면 죽겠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때 제자들이 한 것이 있죠. 예수님을 잠에서 깨우며 예수님, 우리를 보살펴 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여러분, 인생의 풍랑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풍랑을 바라보면서 죽겠다고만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그때 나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은요, 임마누엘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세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 광풍이 너무 닥쳐서 광풍만 보이는 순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계시는데도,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도 주님 앞에 부르짖을 것은 잊어버리고 근심에 빠져갖고 죽겠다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자들은 죽겠다고 하면서 그때 예수님을 깨웠을 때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잔잔케 하셨어요. 예수님의 그 권세와 주권의 능력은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이었죠. 오늘 성경에 예수님은 한 인간의 인성을 보여주세요. 그분은 피곤해 잠들어 있었던 것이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인카네이션, 성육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간된 가장 연약한 우리와 닮은 모습이에요. 그런가 하면 잠에서 깨시더니 바람과 물결을 잔잔케 하시는 거죠. 그분의 그 말씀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셨던 그 말씀처럼 말씀의 능력이 그 모든 것을 새롭게 개편하고 바꾸는 거죠. 그 모든 자연이 예수님의 말씀에 통제되고 질서가 새롭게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에게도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나의 삶의 문제가 광풍으로 뒤덮이고 물살로 끝났고 절망하고 그것만 바라보다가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주의 말씀이 내 안에 들려지게 될 때, 주님, 그렇죠. 주님이 나를 잔잔케 하시죠. 나에게 평안을 주시죠. 주님을 고백할 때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믿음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믿음은요, 환경이 아니라 주님이 누구신지를 새롭게 인식하는 놀라운 역사죠. 오늘 말씀에 이십오 절에 제자들이 아, 놀랍게 여길 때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꾸짖으세요. 너희가 믿는다고 하지 않느냐? 너희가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지 않았느냐? 근데 너희 믿음이 어디 있었느냐? 여러분, 믿음은 우리가 그때를 위하여 믿음이 필요한 거죠. 내 그 광풍의 시간을 위하여 믿음이 필요한 거죠. 주님, 내가 작은 믿음이지만 내 작은 믿음으로 주님을 고백하겠습니다. 그 시험에 빠져서 광풍에 빠져서 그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향하여 오늘도 말씀하실 주님의 말씀을 주님, 내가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모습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믿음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 주셨어요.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아, 그분이 바람과 바다를 명하여 순종하게 하시는구나. 주님의 주님됨을 그들 가운데 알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 앎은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예수님이 진짜 어떤 분인지를 온전히 깨달을 때 그들은 그것을 통해 새로운 능력을 얻는 제자들이 될 수 있었죠. 믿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믿음은 능력이며 확신이며 권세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렇게 선언하고 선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린 때때로 주세요, 주시옵소서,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기도를 합니다. 맞아요. 겸손히 그렇게 기도해야죠. 근데 예수님이요, 그렇게만 하라고 기도 가르쳐주지 않으셨어요. 우리는요, 선포해야 돼요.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잔잔하라, 고요하라 꾸짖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가운데 있는 내가 마음에 불안한 나의 마음을 꾸짖어서 내가 선언해야 돼요. 내 이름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 내 상황 가운데 있는 어떤 문제들든지 그걸 꾸짖으시며 쫓아내야 돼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등불이 오늘도 그릇으로 덮여 있는 게 아니라, 평상 밑에 넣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불을 밝히는 등불로, 오늘도 그 불을 능력 있게 밝히는 살아계신 주님을 나타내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말씀의 불, 신앙의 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능력의 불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 안에 살아있고 오늘도 불타오르게 하여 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그릇에 덮여있는 불이 아니라 그릇을 덮여있는 것을 펼쳐버리고 주님이 살아계심을 비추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를 나타낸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 광풍에 휩쓸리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로 우리도 주님을 닮은 주님의 제자답게 그 광풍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의 권세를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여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구월의 마지막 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선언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역사하실 놀라운 일을 바라보면서 이 광풍에 주님, 내가 무너지는 자가 아니라 중심을 바로잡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을 붙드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아픔이 있는 자들, 광풍이 있는 자들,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여.